저는 얼른 스트레칭 먼저 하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공항 도착. 저는 라운지에 들어왔고요. 여기서 밥을 먹고 조금 쉬다가 시간에 맞춰서 비행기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1차전. 멀미약. 옛날 사람이라 멀미약 먹어야 돼요.
방콕을 도착을 했고 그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숙소 도착. 땡모반이. 땡모반. 저희 밥을 먹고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바와 스파. 이렇게 이건 <clears throat> 여기에서 향을 선택을 해서 마사지를 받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씩 다 맡아보면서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는 마사지를 받을 룸입니다. 오늘 hot stone 마사지라서 이렇게 돌, 고 <laughs> 샤워 가운을 입고 여기서 마지막 샤워까지. 네, 스파를 다 하고 나왔고 요거를 주셨습니다. 야시장 왔습니다. 로띠.
You can. Oh, 但这里真的蛮好逛。
운동을 하러 호텔 헬스장에 왔어요. 빠르게 운동을 하고 조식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깨 운동을 살짝 했고요. 40분 정도밖에 운동을 못했어요. 조식! 저는 조식을 먹으러 왔고요. 이곳은 1차전입니다. 2차전입니다. 이곳은 3차전 요거트입니다. 수영장. 네. 저는 아까 조식을 먹고 수영을 하러 수영장에 왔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먹구름이 꼈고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저는 수영을 조금 즐기다가 이따가 또 밥을 먹으러, 점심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수영장을 온수로 했었어야 돼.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제가 화장을 엄청 열심히 하고 왔는데요. 소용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너무 춥거든요. 근데 물은 왜 온수로 안 해주시는 거죠? <laughs> 저 수영 못합니다.
한국인들의 맛집 노스이스트에 왔습니다. 메뉴 한 4개 정도 시켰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땡모반. 저는 노스이스트에서 밥을 다 먹고 아이콘 시암으로 이동을 해서 좀 돌아다니면서 배를 좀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 시암 여기가 1층인가? 악어 고기를 이렇게 파는 건가 보다. 하이밀크 커피. 생각보다 맛있어요. 아이콘 시암의 온러닝 구경 중입니다. 저는 이 모자를 살까 말까 하다가 헤어밴드만 하나 사려고 합니다.
색깔을 다른 걸 써보겠어. 어때? 개 같아. 간지나는데?
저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와다루 야경을 보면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그랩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예약한 곳을 취소를 하고 다른 곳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는 내일 올 예정이었는데 일정을 바꿔서 오늘 왔어요. 아까 그랩이 너무 안 잡혀서 살짝 짜증이 났어요.